안녕하세요. 권기창TV입니다. 오늘은 낙동강 실개천에 나와보았습니다. 낙동강 실개천은 이와 같이 물길로 조성이 완료되었습니다. 낙동강에는 맨발로 룰룰랄라길이 조성이 되었습니다. Hydrotherapy 물길입니다. Sand therapy 모래길입니다. Stone therapy 자갈길입니다. Illite therapy 일라이트 길입니다. 이 네 가지 길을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. 현재 이 물은 안동댐에서 내려오는 물을 실개천으로 유입을 시켜서 이 물길을 따라 걸으면 됩니다. 물속에서 걷는 것이 가장 힘이 들고 운동량이 많아진다고 합니다. 매일 밤 이곳에 나오셔서 물길을 걸으시기 바랍니다. 물이 너무나 차갑고 좋습니다. 오늘 밤 꼭 나오셔서 이 물길을 걸어보시기 바랍니다. 이 물길은 상공회의소 앞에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영가대교 북단에서 내려오셔서 이 물길을 걸으시면 됩니다. 정말 아름다운 물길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우리 직원들이 너무나 많은 수고를 하셨네요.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